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아이씨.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이쪽으로 과연 갈 수도 있겠지? 그럼 가슴이 아프겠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웬만하면 하기 싫은데. 근데 4렙만 찍을 수 있으면 좋지. 왜, 뭐야, 이거 혼자 결과 나왔어. 왜 혼자 먼저 피 까여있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거 패치워크로 해야겠는데? 이거는? 상점이 너무 안 좋네. 그건 그거겠네.
이대로 계속 가시죠.
피라마드가 근데 자기 자신이 너무 약해졌잖아. 근데 멀록 피라마드는 진짜 좋아졌지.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멀록 자체는 나빠졌는데, 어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여한이 없다.
하수인은 언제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좀 건강하게 나오는 것 같긴 해. 조화 패치 해가지고. 바텐더는 안 좋지. 아이씨. 이런 불공이다. 어우, 다행입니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오, 상점 봐라. 이거는 불쾌하지만 근본이 그냥 작살 나는데? 얘 제루스인가? 나랑 싸울 때 들고 오지 마라. 아, 야, 이씨, 아, 진짜 왜 내 턴에서 이걸 만들고 지랄이냐고, 진짜. 아, 씨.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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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아, 진짜. 아, 왜 내 턴에서 뽑아. 아, 진짜. 아.
네요?
열받네. 페어 모으자, 그냥. 앞살매는 5코 중에 엄청나게 상급이야. 얜 또 뭐야. 와, 이거 뭐냐? 개미쳤네, 여기. 야, 뭐 영능으로, 씨. 아니. 어우, 2레벨인 거 봐. 아, 진짜 미치겠네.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아, 진짜, 아니! 이 정도면 욕심 버렸잖아. 버렸잖아, 진짜. 아, 존나 세다, 씨. 좆됐다, 이거. 존나 세다, 진짜.
아이고. 짜증난다, 진짜. <laughs> 아, 게임 진짜. 이게, 이러는 판이야. 아닌데. 잘 풀렸는데. 아, 잘 풀릴 때 지는 거 존나 억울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 졸라 잘 풀렸어요, 이 판. 당분간 안 지겠다. 아니, 지금 이래도요, 순방 할 수도 있어요. 순방이 아니고 우승할 수도 있어요. 슈팅 악마야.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얘도 가장 강한 타이밍에 날 만나네. 그래도 쭈꾸미 아, 이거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아이고야. 아, 그래도 이기겠다. 나도 진짜 사실 앵간치 세가지고 제가 너무 세요. 아, 사발에서 떠간 뽑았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게임 안 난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가다듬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오.
내 방패를 아르고스!
오. 진짜 근본은
만족한 고객 또 생겼군.
뒤질라게 주네. 아, 지금 발견해도 되겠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이건 지금 발견해. 리븐데어든 뭐든. 뭐 국밥 한 개 더 나오는 것도 합치는 게 무조건 이득이야. 이거 그냥 미쳤는데? 풀리는 게. 아, 너무 잘 풀렸는데? 일단 앞달 안 하면 이겼다. 이게 무조건 이겼죠, 이러면? 어우. 우승하겠는데? 이거는? 우승할 것 같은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질 놈이 없는데?
만족한 고객 또 생겼군.
<laughs> 아이씨, 어이가 없네 진짜. 씨. 지금 제가 이게 비어가지고 이 자리만 채우고 가자. 제가 지금 오렘로를 좀 하고 싶긴 해요. 채울 필요 있죠. 채울 필요가 없진 않지. 야, 폭탄 뭐냐 이거. 폭탄 그냥 레전드네. 다 털어버렸는데. R이나 R 나와야지. 그냥 간단하게 R 나와야지. 그러니까 체력이 11밖에 안 돼서 이거 원래 5렙 찍어야 되는데 이번 턴에 찍어도 되긴 했네. 잡밥 만나면 찍고 좀 세 보이면 아이씨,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방심을 할 수가 없네. 이거 살게요. 이게 최종적으로 도발이 필요하긴 한데 지금은 안 좋거든. 오히려 지금은 안 좋아. R까지는 괜찮겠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 폭탄 걸지 말까? 진짜 욕심은 폭탄도 안 거는 게 맞는데 다 걸지.
내 방패를 아르고스!
아, 무서우니까 하늘골렘 쓸까? 무서우니까 하늘골렘 쓰죠. 너무 무섭네. 이게 문제가 얘가 좀 늦게. 근데 지금은 국밥빨로 이길 것 같아. 아, 이러면은, 아, 잠깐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서순해도 상관없어. 이겼다. 진짜 세긴 하다, 내가. 이제 업해도 되겠지.
에러 37 발생.
아하, 다리리면 쏠릴 것 같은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뭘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좋습니다. 내 최악은 첫 타로 이거 잡히는 거야.
저번에 어떤 죽음의 기사에게 음료를 대접했는데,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최악이야. 첫 타로 기계알 뚫리는 거. 이건 이겼다. 아닌가? 아니, 교환비 조금은 봐야겠다. 웬만하면 이긴 것 같은데. 교환비가 살짝 묘하네. 아, 이러면 확실하네. 망고황금이 나올 수도 있었네. 둘 가나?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근본기계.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풀리면 좋겠습니다. 하늘골렘 팔아야 돼, 이거 안 나오면.
학살을 시작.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끝없는 타락, 끝없는 힘.
오랜만에 든든한 국밥이죠. 원래는 요즘 국밥을 못 썼는데 이게 다. 아, 근데 이게 지금 고철이 문제네. 지금 고철. 센데? 많이 센데? 약간 카운터 만난 느낌인데. 아, 애매하게. 아. 다행이다. 이거 좀 이겼나? 아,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게 웃기는 게 고철이 진짜 별것도 아닌데, 진짜 별것도 아닌데 고철이 원래 내 입장에선 진짜 이게 고철이 진짜 까다로워 지금. <laughs> 다리인가 이제.
소질이 있으시군요.
황금 국밥뿐이야. 천보가 아, 잠깐만. 야, 한 방에는 안 죽을 테니까. 그럼 알 파는 것도 좀 웃기다. 이거 제 생각에 질 것 같아요. 근데 11댐은 안 들어올 것 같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여긴 살벌하게 들어갔냐. 5렙 찍었지. 체력 여유 있는데 하지. 잘 싸워야겠네요. 웬만하면 이기겠다. 오케이. 이미 잘 싸웠어. 아, 이게 아무 의미가 없게 들어갔네. 좀 봐야 되는데 이거. 코발트 빼고 자다 그럴 수도 있고. 됐다. 아, 이거. 아, 이거는 아, 무승부도 가능한데. 갈만하네. 이거 되겠다. 심지어 이길
37 발생.
괜찮아요. 이젠 제가 신드라고사 상대로 한 번 쉬거든요, 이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원래 이래? 아니, 뭐지? 그럴 수 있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거는 풀자. 페어를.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자, 깐고르. 깐고르. 칸고르 체력 높이는 거 의미 없죠.
침착하게.
아, 이쯤? 아, 성공당해가지고 바로 깨지는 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에이씨, 진짜! 어쩔 수 없어도 화는 나는데. 왼쪽? 이건 이래도 이겼어요, 근데. 화는 나는데요. 어차피 이겼어. 아, 잠깐만. 칸고르 안 죽네. 아니야, 근데 이래도 이겼어. 이거 두 마리만 나와도 이길 것 같아. 와, 이러면 네 마리. 동시에 죽었기 때문에 변수 없어.
이 판 나 왜 이렇게 긴장감 있게 가고 있지? 야, 근데 이 판 진짜 개트럭 몰면서 그냥 우승하는 판이었거든?
소질이 있으시군요.
정말 아직까지 긴장감이 있다는 게 <laughs> 원래 그냥 트럭 부릉부릉 몰면서 그냥 끝나는 게임이었는데 처음에 너무 고생했어. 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이 개 같은 거 어쩜 이래. 이거 팔아야겠죠? 이거 화강 파는 것도 괜찮겠는데.
학살을 시작하지.
안전제한 작동 정지. 수확 서보 가동.
이런 합친 게 손해 같은데. 이거 차이 없으려면 쌍발집 미친년 이거 순서대로 잘 싸워야겠다. 아, 좋아요. 잘 싸우겠다. 잘 싸울 예정이야. 어? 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수박 서버가 이거는 이겼다. 리븐데어 죽어도 이겼어. 죽이냐 마냐의 문제네 또. 죽였다. 오케이. 어우. 아, 뭐야. 야, 1등 다 연속한 거야? 그냥 미쳤네. 이제 패치하면은 괜찮네. 야, 이 페이지를 1등으로 다 만들어버렸네. 야, 5연이야? 잠깐만. 야, 5연 1등 했네. 아, 이 페이지를 1등으로 채운 건 또 처음이네.